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hg 휘케바인 마크투입니다. 자, hg 시리즈로 꾸준히 발매하고 있는 이 슈퍼로봇 대전 오지 시리즈. 자, 이번에는 여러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다시 세상의 빛을 보게 된 배니싱 트루퍼 휘케바인 마크투가 프라모델화 돼서 등장했습니다. 자, 휘케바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이 오지의 인기 기체인 휘케바인 마크투, 이 마크투가 먼저 발매가 되었는데 반다이 프라가 이래 그렇듯 역시 고퀄리티 제품으로 나와줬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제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구성품을 간단히 보면은 이렇게 휘케바인 본체가 있고, 그리고 파란 쪽에는 현재 차크람 슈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스탠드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 일반적인 무장인 포톤 라이플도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있습니다. 완벽한 색분할을 보여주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 그리고 자, 편손이 두 개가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뭐 편손도 깔끔하죠. 자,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차크람 슈터의 이제 그 발사 형태 보시면은 나중에 한 번 더 설명드릴 텐데, 이 차크람 슈터가 지금 여기에 붙어있는 형태예요. 뗄 수도 있긴 한데 어, 너무 꽉 붙어 있어가지고 일단 이 상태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안쪽에 이런 식으로 수납되어 있는 형태, 그리고 이렇게 발사되어 있는 형태를 와이어선으로 이런 식으로, 아, 와이어 리드선? 네. <laughs> 리드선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휘케바인의 메인 무장이라 할 수 있는 바로 이 문제의 거대 캐논, G 임팩트 캐논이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G 임팩트 캐논도 이렇게 깔끔하게 색분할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이따 무장 설명할 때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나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빔샤벨 파츠까지 당연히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체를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자, 이렇게 아주 밸런스 좋은 형태의 휴케바인 마크투가 등장을 했습니다. 딱 보더라도 굉장히 고퀄리티다라는 게 느껴지죠. 자, 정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고요. 그리고 옆으로 돌려보면은 이런 모습, 색감이 굉장히 독특하죠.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을 하고, 부스터가 좀 삐뚤어졌는데 <laughs> 얘가 불관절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바인더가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전체적인 색감이 사실 어디서 많이 본 색감이죠. 네. <laughs> 어, 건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어, 티탄즈 계열의 건담과 거의 흡사한 그런 형태의 컬러링이어가지고 음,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어두운 투톤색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 휴케바인 마크투가 어, 슈퍼로봇대전 오지 시리즈를 모르는 분들이 봐도 이 상당히 멋지고 밸런스가 좋은 기체라 부담없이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인데, 어, 사실 그 이면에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laughs> 이 아무래도 형태 자체가 이 슈퍼로봇대전 오지 그 계열 기체 중에서는 가장 건담 스타일에 가까운 그런 형태여서 어, 뭔가 부담 없이 추천드려도 어, 이거 멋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들리는 약간 그런 제품인 것 같거든요. 음, 요게 <laughs> 그것 때문에 이 아무래도 조금 그 우여곡절이 있었죠. 실제로 디자이너도 이제 카토키 하지메, 이 건담으로 유명한 카토키 하지메 씨다 보니까 스타일 자체가 굉장히 건담스럽게 잘 나왔는데 <laughs> 어, 아시는 분은 다 아시다시피 이 휴케바인은 어, 사실 굉장히 좀 문제가 됐었죠. 보시면은 자, 이렇게 어디서 많이 본 얼굴 페이스죠. <laughs> 자, 일단 요거 상체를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자, 확대해서 좀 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일단 휴케바인 마크투 자체는 휴케바인 마크 원의 형태를 어느 정도 잘 계승하면서도 이 휴케바인만의 어, 특징을 잘 잡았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모습 자체는 많이 건담스럽습니다. 솔직히. <laughs> 지금 보시면은 어, 슈퍼로봇대전 오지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처음 이 기체를 보여드리면은 당연히 건담이라고 먼저 생각을 하기도 해요. 두 개의 안테나 뿔, 센서, 눈, 그리고 약간 제타 페이스라던가 일반적인 건담 페이스 같은, 요즘에 들어서는 이제 엑시아 같은 형태의 얼굴 형태, 어, 그런 부분까지 보면은 어, 얘 건담 아니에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번 제품이 에이치지로 나와줘가지고 hg 제품군이 워낙에 이제 건담 쪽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뭔가 건담으로 소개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엄밀히 따지면 건담이 아닙니다. <laughs> 디자이너만 같을 뿐. 이것 때문에 사실 뭐 일단 들리는 소문에서는 뭐 이제 건담 판권에 이제 걸려가지고 얘가 판권이 없어져서 조금 이제 안 나온다, 뭐 사라졌다, 진짜 배니싱 됐다라고는 하지만 어 실제와는 조금 다릅니다. 이게 어 정확히는 판권에 대한 문제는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거 관련해가지고 여러 기사가 이제 이 건담 이미지와 너무 똑같기 때문에 소송이 걸려가지고 어, 더 이상 쓸 수 없다, 법적 제재를 받아가지고 디자이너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그런 루머가 있었는데, 어, 저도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실제 기사가 이렇게 떠가지고 맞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기사도 잘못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원인은 모르지만 어쨌든 법적으로 제재받은 적은 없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솔직히 이, 어, 선라이즈에 높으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사업적인 면에서 정확히 이 건담 스타일은 아니 이 건담 스타일의 기체지만 건담은 아닌 이런 형태의 기체를 이제 애니메이션이라든가 게임에서 많이 노출하게 되면은 이 슈퍼로봇대전 오지에 대한 그 정체성이라든가 이후에 이 로봇 스타일, 어 건담 스타일이면 다 되나? 라는 그런 사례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자제를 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뭐 정확한 얘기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법적인 제재가 있었다라는 거는 사실 루머에 가깝다고 합니다. 어, 저도 이게 들은 거라 혹시나 저 이제 제가 알고 있는 거랑 좀 다른 예, 그 얘기가 있다면은 리플에다 달아주시면은 한번 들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어쨌든 일단 그 부분은 다 제쳐두고 어쨌든 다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왔으니 일단 법적인 문제는 없다는 게 확실해졌죠. 자, 전체적으로 역시나 색분할이 굉장히 뛰어난데 hg 치고는 어 약간 오만 원대거든요. 건담 베이스 기준 사만 원 후반 오만 원대의 그 제품인데 어 그래서 좀 이게 뭐랄까 좀 가격대는 있습니다. 가격대는 있지만 가격대가 가격대인 만큼 색분할이 완벽합니다. 상체만 보더라도 일단 전부 다 이제 색분할이 돼 있고 하체도 이 휴케바인 특유의 이런 색분할까지 전부 다 이제 잘 돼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스티커가 딱 두, 이 세 종이죠. 총 세 종밖에 없습니다. 스티커 자체는 이 얼굴, 눈 부분, 그리고 이 센서 앞뒤, 네, 그리고 나중에 한 번 더 보여드릴 테지만 포톤 라이플의 이 부분, 요 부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냥 스티커가 아예 없, 이제 안 들어가는, 아예 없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예전 그 고토부키아제 휴케바인이 얼굴 조형이 굉장히 이쁘게 나오기도 했어요. 그 눈도 막 도색이 돼 있고. 근데 여기 볼따구, 볼따구는 하얀색으로 칠해지지 않아가지고 여기를 따로 칠해줬어야 되는데 이 반다이제 에이치디는 여기 휴케바인의 얼굴 부분까지 세세하게 이제 부품 분할을 해줬습니다. 머리 부분도 딱히 어, 부품 분할 이제 도색 없이 이렇게 부품 분할이 돼 있고 어깨 이런 부분마저 깔끔하게 부품 분할이 돼 있고요. 어깨 쪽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노란색 부품도 이렇게 하나하나 전부 세세하게 부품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덕트 부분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이었는데 요즘은 이게 진짜 기본 사양 같은 느낌이기도 하네요. 스커트 부분에도 이렇게 부품 분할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도 파츠 교체 없이 이렇게 고관부를 열어서 나중에 G임팩트 캐논을 연결시킬 수 있는 약간 그런 부분도 이렇게 구현해 놨습니다. 참고로 스커트, 여기 사이드 스커트에도 이런 식으로 일단 여기 볼관절이 돼 있는데 안쪽에 빔샤벨 파츠가 들어있어가지고 빔샤벨 파츠가 딴 데 이렇게 나딜, 그 나뒹굴지 않도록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에 검은색 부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부품 분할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가격대는 좀 높지만 이 가격대가 납득될 만한 그 정도의 부품 분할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참 덕분에 아주 입체감 넘치고 뭔가 퀄리티가 좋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사실 고토제 이제 프라가 이제 나온 지가 꽤 됐죠. 십 년이 넘은 휘케바인인데 어, 솔직히 지금에 와서는 프리미엄, 프리미엄이 붙은 고토제 휘케바인을 굳이 구할 필요가 없어졌을 정도로 이번 반다이제 휘케바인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사실 이 고토제는 뭐 매물도 거의 없어가지고 <laughs> 이번 hg, 네, 반다이제 휘케바인 에이치지가 훨씬 구하기도 쉽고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무장 부분을 좀 볼 텐데 일단 팔 한쪽에 이렇게 차크람 슈터가 옵션 파츠로 들어있습니다. 어, 일단 휘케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차크람 슈터를 기본으로 탑재해서 나오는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원작에서처럼 이렇게 열려서 이런 식으로 안쪽에 있는 차크람 슈터의 수납부가 보입니다. 이 부분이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쪽에다가 자, 와이어에 연결되어 있는 요 파츠, 요 파츠를 이쪽에다 이렇게 껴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면은 차크람 슈터를 발사하는 형태의 모습을 아이고 아이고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쳐주면은 자, 이렇게 발사가 되는 그런 형태인데, 음, 요것도 그냥 이제 차크람 슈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분들이라면 이렇게 발사 형태로 냅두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런 식으로 다시 넣어주려면 이렇게 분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 수납부를 이런 식으로 이제 결합을 시킨 다음에 다시 넣어주시면 되고요. 참고로 여기가 이거는 설계 미스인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좀 이게 걸리거든요. 이쪽에 이 수납 부분이. 그래가지고 팔을 완전히 쭉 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쭉 필려면은 이 부분이 좀 이, 여기 안쪽에 있는 차크람이 빠져야 되거나 아니면 여기를 좀 이렇게 그 분리시켜줘야 되는데 뭐 그렇게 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라이플이나 뭐 그런 무, 다른 기타 무장들은 당연히 이 부분을 이렇게 떼서 자, 이런 식으로 손을 자, 이렇게 분리시켜 주고, 자, 포톤 라이플. 포톤 라이플은 당연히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결합, 아이고, 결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일반적인 hg 건프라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껴서 자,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장착시켜주면은 이렇게 무장이 아주 간편하게 장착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 문제 무장 <laughs> G 임팩트 캐논인데 굉장히 거대하죠. 어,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아무래도 장착 방식 때문에 조금 어, 기묘하다라는 의견이 좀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부분을 이렇게 내려주고 양쪽의 손잡이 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참고로 고토제는 여기가 이제 교체 파츠로 돼 있거든요. 어, 반다이제의 요런 이제 가동 형태가 훨씬 괜찮은데 아무래도 이제 시대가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발전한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 양쪽 손을 손잡이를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가장 문제의 접속부. <laughs> 설정상으로는 어쨌든 어, 블랙홀 엔진을 쓰는 휴케바인의 이 블랙홀 어, 캐논을 연결해가지고 이 블랙홀 빈포를 쓴다고는 하는데 참 디자인할 때 어떤 생각이었는지 좀 참 민망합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합을 하고 위쪽 부분 그리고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손을 <laughs> 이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장착을 시켜주면은 이렇게 휘케바인 마크투의 메인 필살 무장인 G 임팩트 캐논이 장착이 완료가 됐습니다. <laughs> 아, 이거 참 다시 봐도 참 민망하긴 한데 사실 접속부만 이런 식으로 돼 있지 일반적으로 볼 때는 그냥 일반적인 그 머신 캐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발판만 해두면 어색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사실 에스디 형태로 나왔을 때는 별 이상이 없었거든요. 이게 리얼화 되면서 이제 리얼 사이즈로 나오면서 좀 문제가 된 느낌인데 아, 좀 민망합니다 이거. <laughs> 하지만 이상한 생각 없이 뭐 그냥 캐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접속부가 고관 부분에 있었다 정도지만 네. <laughs> 어쨌든 <laughs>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뭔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긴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가동을 살펴볼 텐데 일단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볼 조인트여가지고 이제 건프라와 비슷한 가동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양쪽에 이런 식으로 조금, 어, 깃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좀 걸려요. 그래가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은 되지만 좀 걸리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아래로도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 팔은 당연히 이렇게 볼관절 형태여가지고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당겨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빠지는 관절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보시면은 어깨 장갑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따로 움직이기도 하고 팔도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이는데 팔은 딱 요, 요 정도까지만 움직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 부분 여기에 이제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회전이 되고요. 그리고 이중관절 형태의 팔꿈치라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두 번 완전 접힘이 가능한 그런 팔꿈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손목은 당연히 볼관절 형태여가지고 이렇게 빙글빙글 잘 돌아가고, 당연히 손을 교체할 때는 이렇게 빼서 요 편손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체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신은 보시면은 당연히 이렇게 일반적인 건프라에 들어있는 이런 숙임이 가능하고 양옆으로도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회전도 가능하긴 한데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냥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그런 형태의 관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커트, 스커트는 일단 프론트와 사이드가 이렇게 볼 조인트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 안쪽에는 빈표별 파츠를 떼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어 스커트는 따로 움직이지 않고요. 이 뒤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거든요. 조인트가 있는데 이 부분은 자, 포톤 라이플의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뒤쪽에다가 네, 이런 식으로 장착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보시면은 따로 이제 위아래로 움직이는 관절은 없고, 자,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축관절 기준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도 일단 여기 리어 스커트 좀 걸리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만 가동이 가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데 사이드 스커트가 완전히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요. 네, 이런 식으로 꺾어줄 수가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릎은 이런 식으로 이중관절 형태여가지고 이렇게 꺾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발목, 발목은 여기가 이제, 이제 볼관절이라 이런 식으로 회전도 되고 좌우로 앞뒤로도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 스커트 이 부분, 이 발목 가드 부분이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사이즈 자체는 일반적인 에이치지보다 조금 더 큰, 약간, 어, 머리 하나 정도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hg 휘케바인 마크투 리뷰였습니다. 자, 배니싱 트루퍼라는 이명을 가진 기체답게, 어, 현실에서도 이 배니싱을 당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시금 공식 상품화를 통해서 이 부활을 알리게 된지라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휴케바인이 이런저런 매체에 등장하면서 이 오지 시리즈에도 다시 출연하게 될 것도 거의 확정이니 휴케바인 계열과 연결이 되어 있는 이 마크 쓰리까지 자동적으로 이 부활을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있네요. 이러다가 진짜 휴케바인 마크 포까지 나온 게 되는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